무서워.
우리에게 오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다.
뭐였지? 그 꿈은... 이건...
야, 진짜 장난 아니었어. 눈부신 햇살이 쫙 내리쬐는데 그 앞에 또 새하얀 백사장이 싹. 거기다가 바닷물은 어찌나 새파랗던지. 역시 여행은 바다가 최고라니까. <laughs>
바다?
어? 너네 반응이 왜 그래? <laughs> 뭐 어쨌든 너네 주려고 기념품 열쇠고리도 샀어. 여기. <laughs>
어?
인어잖아.
인어네.
어때? 귀엽지? 참, 너희들도 여행 다녀왔다면서? 너네는 뭐 기념품 같은 거 없어?
기념품이라 하나 챙겨온 게 있지.
정말?
옛다, 이 신비님이 직접 딴 미역이다.
아이, 뭐야 이게!
바다 얘기 좀 그만해. 아주 그냥 생각만 해도 끔찍하니까.
그래, 형. 그리고 명심해. 혹시라도 우리 엄마 아빠 만나면 여행 얘기 꺼내지도 마. 두 분 다 기억이 지워지셨거든.
어? 뭐야, 기억이 지워지셨다는 건 너네 거기서 귀신이랑 싸웠어?
그래, 싸웠다. 완전 죽을 뻔했다고. 그리고 인어는 이렇게 안 생겼어.
맞아!
아이고, 자들 바다 가서 인어 봤나 보네. 가는 처음 보면 놀랄만도 하지. 응, 그나저나 하리는 어디 갔노?
누나? 강림이 형 보러 간다던데?
뭐? 형한테 고스트볼을 뺏겼었다고?
응. 지금까지 우리를 도와준 것도 내 고스트볼을 빼앗기 위해서 한 일이었대. 더 이상한 건 나한테 고스트볼을 다시 돌려줬다는 거야.
대체 뭐 때문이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그 사람이 어째서 그런 건지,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지도.
준비해. 그것이 깨어나고 있어. 강해져라. 네 소중한 것들을 지키고 싶다면. 그리고 선택을 해야 할 거다.
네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다.
너 괜찮아, 강림아?
괜찮아.
미안해. 네가 가장 혼란스러울 텐데.
아니야. 아마 내 봉인된 기억이 다른 모든 비밀과 연관돼 있는 것 같아. 진실을 알아내기 위해선 내가 스스로 봉인된 기억을 깨뜨려야만 해.
강림아.
하리야, 너무 걱정하지 마.
어?
내가 전부 이겨낼 테니까.
어. 그래.
그 자리는 새로운 귀도가 채운다.
뭐라고요? 대체 누가?
현의 잠재력을 뛰어넘는 퇴마사가 있다.
직접 확인해주지. 네가 얼마나 큰 잠재력을 가졌는지.
이건 또 불에 그을린 자국이야. 대체 누구지?
어서 불길을 잡아야 해! 아무리 쏟아부어도 불이 약해지질 않습니다.
왜 이러는 거지? 이 정도면 큰 불은 잡혀야 하는데. 안 돼. 다들 정신 차려! 저게 대체 뭐지?
역시 간식은 떡볶이가 최고라니까.
맞아. 네가 웬일로 맞는 말을 하냐? 그나저나 하리는 왜 기분이 별로인 거야?
글쎄, 아무래도 바다에서 있었던 일 때문 아닐까? 그 잘생긴, 아니, 그 사기꾼 형 때문이겠지.
하긴 저번에 엄청 충격받았으니까.
얘들아!
어?
큰일 났어! 다들 이것 좀 봐.
아, 왜? 또 여행 사진 자랑하려고?
예. 그런 거 아니거든. 요즘 원인을 알 수 없는 산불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대. 게다가 소방관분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불이 꺼지질 않는다나 봐.
진짜? 그러다 주변 산까지 전부 다 타버리면 어떡하지?
아니야, 이게 다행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불이 주변으로 번지지는 않는데.
어?
어? 불이 꺼지지도 번지지도 않는다고? 뭔가 이상하지 않아?
그치? 그래서 내가 현장 사진들을 자세히 살펴봤는데,
어? 뭐가 있잖아?
응, 산불 현장 사진마다 전부 이 괴물이 찍혀 있었어. 괴담 SNS에도 목격자들이 남긴 증언이 엄청 많아.
그러면 혹시 귀신이 한 짓일까?
글쎄. 아무래도 직접 현장에 가보는 게 좋겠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어. 최근에 겪은 일들과 조각난 기억들이 하나로 이어지질 않아. 이번엔 놓치지 않겠어.